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예요?
어디? 어디?
가만히 있어.
오늘 어떤 걸로 오셨나요?
아기가 이 시기에 사춘기가 온 건지 정확하게 궁금해가지고.
뭐 병원인가 봐요?
사춘기 오긴 좀 어린 나이긴 하지만 요즘 별이 나이대에 성조숙증 오는 친구들도 많다 그래서 좀 걱정이 돼서 병원에 데려갔어요.
전 성조숙증이라는 게 있어요? 흔하게 와요? 별이 나이 때도?
빠르게 오면 8살에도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성조숙증이 오면은 이 성 쪽으로만 이제 발달이 돼서 키도 안 크고 오히려 더 안 좋은 영향이 있대요.
아, 진짜.
이제 그 시기 때부터 11살 이후까지 주사를 꾸준히 맞아야 된다고.
그래서 그 걱정돼갖고 지금 병원 찾아간 거예요.
네.
너무 잘했다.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를 때 전문가를 찾아가야 돼. 그냥 앤데 행동하는 거나 애기.
일단 성장 관련해서 조금 뭐 걱정도 있으신 것 같아서 그때 검사하신 거 보니까 크게 문제될 만한 건 없어요.
네.
다행이다.
괜찮은 편이고 문제는 없으시고.
심리를 봐야지, 심리.
심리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나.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 검사하는 건데 말하는 증상을 종합해 봤을 때는 지금 별이는 초등학생인데 조금 이제 중년 여성들 같은 경우에 스트레스 많을 때 이런 증상들이 보통 오거든요. 중년 여성들 같은 경우에 스트레스 많을 때 이런 증상들이 보통 오거든요.
아유, 심하다. 피로 누적도 경고야.
아이고, 스트레스가 높고 피로에 심장 박동도.
아니, 중년 여성의 스트레스 정도라는 건 엄청난 건데. 근데 어린애가 뭔 스트레스 수가 저렇게 높아요?
뭐 심리적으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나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네.
어머니가 그런 걸 뭐 신경 좀 못 쓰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일하고 나면 이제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일을. 그런데 근본적으로 어머니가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될 부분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솔직히 좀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조금 너무 잠시만요. <laughs>
아이, 속상해.
에이, 잘하려고 한 거니까. 근데 방법을 몰랐던 거지.
예.
너무 이해. 난 너무 이해.
그러니까.
진짜.
엄마가 제가 하는 말을 다 무시해서 말을 하기가 싫었어요.
사실은 혼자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넉넉하지가 않아요. 아이가 해달라고 하는 걸 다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하나 설명하기가 힘들고 이제 아이한테 단호하게 해서 밖에서 욕먹지 않게.
아.
맞아.
충분히 이해해.
어떤 마음인지
이해는 되는데 아이고.
용돈 좀 10,000원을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
반듯하게 키우려고.
그니까.
7,000원.
안 된다고 했어.
너무 이해하지.
햄버거 사주세요.
안 돼.
피자.
안 돼.
치킨.
안 돼.
별이 입장에서는요. 아, 어떤 얘기를 하기가 좀 두려울 것 같아요.
그치.
돈이 없어서 힘든 일이 있니? 하면서 그 이야기를 그냥 충분히 아이가 막 털어놓게 그냥 좀 허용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엄마랑 아이랑 같이 협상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서로의 대화를 하는 그런 스킬도 늘어나거든요.
별아, 엄마 봐봐.
그래, 저런 대화 보자.
보자 보자.
별이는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
없어요.
별이 아까 용돈 얘기했었잖아.
네.
엄마가 생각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별이한테 뭔가를 시켰을 때 그걸 해주면 한 번 하는데 500원, 한 번 하는데 500원.
좋았다.
그래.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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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렬한 약속이네.
대화하려고 노력하네요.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
하고 싶은 말? 저쪽 문 쾅 닫고 젓가락 던지고 엄마가 문 열어달라 했는데 문 안 열고 엄마가 짜증냈는데도 그냥 아무런 반응 없고 엄마가 불렀는데도 안 오셔 죄송합니다.
다 알고 있네.
아유.
다 알고 있었어.
아유, 야무져가지고 뭐 잘못했는지 다 알아요.
저런, 저런 딸이 어딨어.
엄마도 앞으로 더 별이한테 잘할게.
뭐? 뭐였지?
짜잔.
선물. 선물. 하! 헐크다 나는.
뭘까?
이게 뭐야? 우와. 우와, 두 개다.
잠옷?
우와.
아, 이제 2차
저거 이불 나이구나.
별이가 조금 2차 성징의 그런 징후가 보여서 챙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그래. 엄마가 사줘야지.
마음에 들어?
네. 쿠션. 내일 학교 갈 때 쓰고 갈래요. 예, 졸려.
쓰는 거 아니야. 쓰면 안 돼.
저도 4학년 때였네요. 저거 선물 받았던 게.
아, 진짜요?
네, 기억이 딱 나요. 네, 저 순간이 되게 안 잊혀져.
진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애기 애기 했던 애가 갑자기 이렇게 성장을 해서 진짜 기분도 되게 묘하고 뭉클하기도 하고 사랑해.
너무 좋아.
우리 행복하게 살자.